안녕하세요, 레피엑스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죠. 우! 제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복귀를 해봤습니다. 예, 사실 뻥이고요. <laughs> 너무 유튜브를 안 한 것 같아서 영상을 오늘 올리게 됐는데요. 하필 딱 크리스마스네요. 자, 그 기념으로다가 이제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이 개봉한 지 지났죠? 하지만 전 코로나 때문에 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쉽긴 해도 그래서 오늘 제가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에 등장하는 시니스터 식스들을 레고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저번 영상에서도 나왔던 닥터 옥토퍼스입니다. 자, 이 닥터 옥토퍼스는 제가 어, 영상을 찍었었죠. 또 노웨이홈 개봉하기 한참 전에. 근데 제가 좀 리모델링 해봤어요. 캐릭터가 좀 더 비슷해지지 않았나요? 영화하고? 네, 캐릭터 빼고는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전, 전에 찍었던 닥터 옥토퍼스 영상을 봐주세요. 예. 그럼 닥터 옥토퍼스는 건너뛰겠습니다. 다음은 그린 고블린입니다. <laughs> 어, 제가 그 후드티 입은 버전 있잖아요. 그린 고블린. 아, 그거 말고 그냥 슈트 입은 게 더 멋져 보여서 그냥 슈트 입은 버전으로 만들었습니다. 글라이더도 제가 아예 새로 만들었고요. 호박폭탄도 이런 식으로 표현해줬고요. 그리고 이 헬멧은 어, 몽키키드 제품에 들어있는 메이의 헬멧을 사용해봤습니다. 그린 고블린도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 헬멧 안에는 원작의 그린 고블린 얼굴이 숨겨져 있습니다. 예, 정말 못생겼군요. 음. 아, 왜 이렇게 안 보여지지? 어, 됐다. 자, 정말 못생겼죠? 음. 자, 다음은 일렉트로입니다. 나가치키트 나보웨이. 음. 자, 한번 이 일렉트로가 가장 잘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생각해도. 정말 그런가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 일렉트로 얼굴은 어, 이렇게 안 되냐? 어, 됐다. 이 팔콘 얼굴을 좀 사용해봤어요. 음, 팔콘 얼굴을 사용해봤는데 그래서 오히려 더 일렉트로하고 비슷해 보이네요. 자, 노웨이홈에 등장하는 외형이 바뀐 그 일렉트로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아크리에이터도 표현해줬는데요. 일렉트로도 비슷한가요? 아, 이게 잘 안 보여지네. 됐다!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비슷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샌드맨입니다. 자, 샌드맨. 얘도 정말 강력한 녀석이죠? 막 모래가 있으면 그 모래만큼 거대화하죠. 제가 좋아하는 빌런들 중 한 명입니다. 예. 샌드맨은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원래 제품에 들어있던 피규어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laughs> 샌드맨은 도저히 못 만들겠더라고요. 옛날에 나왔던 제품에서 사왔습니다. 샌드맨은 어, 다른 유튜버 영상 가셔가지고 이 샌드맨 리뷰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원래 제품에서 나왔던 거기 때문에 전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리자드. 예. 얘도 음 누가 봐도 헐크죠? 음. 짝퉁 버전 헐크에다가 그냥 머리카락만 뺐어요. 음. 불쌍한 녀석. 음. 그래서 꼬리도 없습니다. 리자드도 덩치가 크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더라고요. 에휴. 자, 오늘은 아무튼 간에 시니스터 식스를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잘 만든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두 번째 강연. 음. 자, 한번 떼샷으로 가볼까요? Hello, Peter. 음, 느낌이 뭔가 좀 그럴싸하지 않나요? 잠깐만요. 어, 그린고블린 헬멧 써놓을걸. 자, 어떤가요? 자, 이렇게 이 다섯 명을 다 봤는데요. 아, 한, 딱 한 명의 빌런이 영화에서 안 등장했더라고요. 다섯, 이렇게 다섯 명만 등장해서 아쉬, 아쉬웠어요. 베놈도 등장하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리뷰 영상 보니까. 자, 아무튼 오늘 크리스마스 기념으로다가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시니스터 식스 멤버들을 소개, 레고로 개조해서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땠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세요!